Help Me.
Help Me.
그리고 수록곡은 수록곡은 From Seoul.
From 서울.
네. 이건 민혁이 형이 쓴, 쓴 노래인데 <laughs> 그랬나 봐요.
어, 어, 서울에서 썼나 봐요. 응.
서울에서 왔다 뭐 이런 건데 이거 두 노래 되게 좋아해요.
음. 어.
왜냐면 또 Help Me도 So So처럼 제 verse가 되게 잘 빠졌거든요. <laughs> 그런 기억에 남나 봐요, 진짜.
아, 그래요?
할 때 좋으니까 내가 할 때.
맞아.
네.
Help Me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면?
오케이.
네.
먼저.
네. 그러면 우리 평화 씨가 꼽은 컴눈명 Help Me를 듣고 올게요. 조금만 있다가.
네. 삼십 초만 있다가
네, 삼십 초만 있다가 듣고 올게요. Help Me 작업할 때 뭐 떠오르는 에피소드 있나요?
이제 제가 가사를 쓰고 있었을 텐데 그때쯤 민호 씨가 아낙네 활동을 끝났었나 하고 있었나 그때 되게 위태로웠어요.
네. 네. 어. 네, 뭐가요?
그냥 민호 씨의 모습이
네. 살이 많이 빠지고.
아 그때 좀 뭐 되게 힘들어 보이고 근데 그 와중에 뭘 그렇게 찾는지 온 팔에 액세서리 귀걸이 뭐 잔뜩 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되게 근데 내가 취재해서 이렇게 보는데 되게 반짝거리는데 되게 위태로워 보이고 그래서 그거를 가사에 인용을 했죠, 제가.
음, 음, 음. 아, 제가 영감이 된 거네요.
그쵸.
이 곡의 뮤즈네요, 제가.
아 근데 진짜 맞아요. 그래서 반짝거리 너무 반짝거려서 위태로운 듯해 막 이런 가사가 있어요.
아, 근데 옛날에 이런 얘기 어, 했었어, 맞아.
얘기를 했었어 한번. 어 이거 쓰, 맞아 쓰고 있는데 부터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나 보고 어. 네.
바스타스.
겁 없이 만나봤지. 다 똑같아, 별거 없지. I wake up feeling that I need a fresh start.
반쯤 풀리는 헝클어진 머리 나른해져 걸려 넌 재미없어 여긴.
오, 어지러워. 열어줄래 window. 이 느낌이 왜 난 좋은지. 오, 내 따라오는 듯해 저 달빛도 난 내가 떠날 걸 알고 있어 tonight. 오늘 밤도 비투 비투대 반짝거려 위태로운 듯해. 내 몸에 든 hero and what's the matter. 난 오늘 밤도 비투 비투대.
Oh baby, what you want is what I got this. And now I'm gonna give it to you, love it. 오늘 밤에 내게 와줄래? Help me, baby, baby.
Don't talk to me like that, baby. Come here right now, where is it? 오늘 밤 널 내게 빌려줘.
Tonight I'm fucked up. 품에 널 안고 잠들고 싶어.
Why do you like me? 입을 맞추지. 혼자 괴로운 밤 내 안에 숨겨줄게. I will never make it that I can't give.
Promise.
오늘 밤에 난 너를 원해 tonight.
오늘 밤도 비투 비투 대 반짝거려 위태로운 듯해. 내 몸에 든 Nero and what's the matter? 난 오늘 밤도 비투 비투 대.
Oh baby, what you want is what I got this. And now I'm gonna give it to you, love it. 오늘 밤에 내게 와줄래? Help me, baby, baby. 내 안에 는 내가 너무도 많아. 이러다 보면 아침에 오고 침대 혼자겠지. I don't care, stay away, I'm okay, get away. 아무도 나를 잘 몰라.
네가 나를 볼 때 나는 어때? 오늘 밤도 비투 비투 대 반짝거려 위태로운 듯해. 내 몸에 든 Nero and what's the matter? 난 오늘 밤도 비투 비투 대.
Oh baby, what you want is what I got this. And now I'm gonna give it to you, love it. 오늘 밤에 내게 와줄래? Help me, baby, yeah.
오, 오랜만에 들었네.
어우, 노래 좋아요. 어우, 뒤에 그 뭐 약간 색소폰 샘플도 너무 좋고 좋습니다.
네.
중간에 그 뭐죠? 그 너를 빌려줘 너 파트.
응. 네. 제파.
저한테 저한테 하는 말인가요?
<laughs>
저를 빌리고 싶으세요?
무슨 개소리세요? <laughs> 네, 다음 질문 읽어주세요.
네. 후라이들이 보낸 질문들을 살펴봤는데 이번엔 네이버 지식인 질문도 있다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네.
브르르 관련 질문들이 있다고 해요.
어허. 네.
첫 번째 질문 보여주세요. 송민호 피오 네이버 나은
<laughs> 나은
Brrrr Friends 뜻이랑 후라이 뜻이 뭔가요? 여기에 달린 답변을 한번 볼 텐데
에이치 공공칠 님 답변입니다. Brrrr 프렌즈
불알 친구.
에 굴린 발음입니다. <laughs> 후라이 첫 브프 생방에서 서로 정해진 애칭이 평활 송활이었는데 알이라는 글자를 변형해서 후라이로 정한 것입니다.
어, 이분 완전 처음부터 이제 같이 하셨던 같이 보셨던 후라이 분인가 봐요. 정확하게 답변을 달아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지식인 질문 볼게요.
네.
피오 민호가 하는 브르르 프렌즈에 등장할 때 초반에 나오는 배경음악. 피오 민호가 하는 브르르 프렌즈 등장할 초반에 나오는 배경음악 정말 나 원하는 게 하나 있어. 네 전화번호 어쩌고저쩌고 그거 노래 제목 뭔가요?
네, 그거 한번 노래 <laughs> 노래 한번 틀어봐 주실까요?
J S. Uh-huh.
이거죠.
Yeah.
따라라라라라 와우.
하하.
네, 희대의 명곡이죠.
어.
그리고 또 지누션 형님들의 전화번호라는 곡이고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시그널 곡을 막 여러 개 심사에서 골랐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뭘까 하다가 이걸로 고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요즘 또 어린 후라이 분들은 이 노래 모를 수 있어요.
그쵸, 그쵸. 모를 수 있죠.
저희한테는 명곡인데. 예.
이천사 년에 발매한 노래니까.
아, 그렇구나.
네.
요즘 뭐 이천사 년, 이천이 년생도 스무 살인가?
그쵸.
예.
십칠 년 전이니까 고등학생들은 충분히 모를 법하죠.
그쵸, 그쵸.
네.
자, 그러면 오늘 후라이 질문들과 네이버 지식인 질문을 살펴봤는데 앞으로도 항상 이 자리 여러분 곁에서 대답해 드릴게요. 목요일, 목요일 아홉 시 잊지 마세요.
라버데이. 와우. 이제 오늘 미리 받아본 사연 주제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네.
후라이들에게 부르르 순간 포착, 방송 장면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을 캡처해서 보내달라고 했는데요.
네.
어떤 모습들이 도착했을지 한번 보시죠.
네. 제가 먼저 읽어볼게요.
네.
사진. 닉네임 오이에스 공사일오님. 제 편집 실력이 그닥 좋진 않지만 <laughs> 어쨌든 저는 선미님이 나왔을 때 춤춘 게 최근이지만 너무 기억에 남았답니다. 둘 다 너무 귀엽고 잘 춰서 기억에 남았답니다. 둘이 따로따로 추셔서 제 별로 안 되는 편집 실력으로 조금 맞춰봤어요. 어쨌든 항상 감사합니다.
아, 이때 아주 깜짝 놀랐죠 저희.
귀엽네요.
네. 뒤에 쥐가 나가지고 허벅지 <laughs> 둘 다. <laughs>
하필 또 신발도 무거웠는데 이때.
닉네임 감자빈님 비니.
네.
요즘 바이브에서 브르르 보쇼를 다시 볼 수 있어서 처음부터 다시 보다가 홈카스 편을 보게 되었어요.
음, 음.
곧 다가올 여름이 생각나서 보내봅니다.
음.
홈카스.
아, 이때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여름이었죠, 여름이었죠.
예.
옛날이네 꽤. 그렇군요.
음흠.
이제 아, 또 지금 요즘 날이 엄청 더워졌어요.
맞아요. 이제 갑자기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름이 바로 또 올 것 같아요.
준비를 단단히 하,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네, 다음 사연. 닉네임 표브리리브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이 학생 후라이입니다. 이번 브프가 벌써 오, 오늘로 오십구 회를 맞이했다고요? 벌써 오십구 회라는 시간 너무 빨라요. 이번 오십구 회를 맞이해 오구오구 순간포착 특집을 열으셔서 저도 한번 참여해보려고 합니다.
음흠.
이걸 고른 이유는 제가 처음으로 브프에서 사연이 당첨되고 그게 브프에 나와서 오빠들이 춤추는 거 보고 얼마나 귀여웠다고요. 이미지는 두 오빠 모두 있는 사진이어야 배너에 되는데 사진이 따흑! 민호 오빠 빨간 머리, 피오 오빠 노란색 후드에 비니 한 번만 더 써주시면 안 될까요? 음... 안 그래도 뭐 제가 아까 뽑은 이 포춘쿠키에서 평소 안 하던 머리 염색해보라고.
생각 중이에요? 음. 음.
아, 근데 빨간 핑크 머리를 다시 하기에는
근데 뭔가 해보고 싶긴 하죠. 따, 따, 다른 색깔
아, 이제 색을 다 해봐가지고 거의 모든 색 다 해봐서 아, 근데 최근에 이제 좀 변화를 주고 싶은 충동이 너무 들긴 합니다.
입히는 건 좀. 음. 음.
네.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화를.
네네.
닉네임 자칭 쭈날님. 안녕하세요. 중간고사를 앞에 둔 중딩 후라이입니다.
네.
일단 우리 브프가 집들이도 하고 벌써 오십구 회라니 흡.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순간포착은 구월 구일 이십육 회 때 지훈이 형입니다. 호!
오, 오?
Hey!
Hey.
남팬츠!
<laughs> Hey.
지훈이 형.
Hey, bro, what's up?
진짜 옷과 안경, 비니까지 모두 완벽한 저 자태를 보세요. 옆에 있는 민호 형 색까지 완벽 그 자체. 이날 이후로 맨날 지훈이 형 옷들을 싹 다 뒤졌던 하하, 지훈이 형의 남친짤을 영원히 응원하며 브프 나랑 같이 오래오래 잘 살자.
Hey.
와우, 쭈날.
Thank you, man.
Thank you, brother.
What's up? Thank you, bro.
Love you, guy.
Thank you, man.
Thank you, me. Oh, yeah.
You, thank you, bro.
<laughs>
Okay, next. 닉네임 김이름님. 인상적인 장면을 보내달라고 올라왔길래 모든 순간이 인상적이었던 브프를 어떻게 표현할까 생각하다가 브프가 트위터에 올렸던 사진들을 편집하고 모아서 만들어봤어요.
음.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지만 송평을 위해서라면 하늘의 별도 딸 수 있어요. 사랑합니다. 오, wow.
Whoa, thank you, me.
Thank you.
Thank you, girl.
Thank you, girl.
이 room.
Thank you, my lady.
이 room.
오.
Give me a room.
근데 좀 신기한 게 이 세 번째, 그러니까 교부 교브리리브님 사연하고 자칭 쭈날님 사연하고 같은 회차예요.
아, 그러네.
네, 이때 평활 씨가 굉장히 후라이 분들이 좋았나 봐요. 평활 씨, 예,
그냥 편안, 편안하게 후드티 입고 모자 쓰고 오고 하니까
비니의 예, 안경이 노란 후드에다가.
뭐 언제든 다음에 또 똑같이 또 다음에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그러면은 민호 씨가 또 좋다고 했던, 민호 씨 verse가 좋다고 했던 So So를 한번 듣고 올까?
네네. 네. 아, 그럴까요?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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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만남 뒤엔 헤어지는 거지 뭐. 마냥 웃을 순 없으니까 뭐. 또 눈물 넌 토닥토닥. That's no no 그닥그닥.
나 괜찮다고.
어설픈 위로는 너도.
어? 위로해달라고 말했으니 내려가. Don't touch me. 건들지마. 다시 와 직전에 지질이 공편식이지 뭐. 나간식이었고 근데 기억은 내가 해야지 왜 네가 해. 어? 아 왜? 왜? 그냥 좀 가만히 내버려둬 좀. 아 몰라 다 꺼져. 니네가 나도 초밥 만들고 있어.
참지도 말지도 않은 내 감정은.